고래를 사랑해야 하는 10가지 이유. 사라져가는 동물 그림책. 대왕고래는 공룡보다도 훨씬 크다고요? 대왕고래의 소리는 수백 킬로미터 넘게 퍼진다고요? 대왕고래는 이 밖에도 신기한 점이 많은 동물이에요. 그런데 앞으로 대왕고래를 보기 어려울 수도 있대요. 대왕고래를 위해 우리는 무엇을 해야 할까요? 대왕고래를 사랑해야 하는 10가지 이유를 한번 선생님이 읽어줄게요. 대왕고래는 바다에서 가장 큰 동물이에요. 북극부터 남극까지 전 세계 곳곳에서 헤엄쳐 다니지요. 대왕고래를 사랑해야 하는 10가지 이유를 책장을 넘겨 살펴보아요. 대왕고래를 사랑해야 하는 첫 번째 이유. 대왕고래는 엄청나게 큰 동물이에요. 대왕고래는 지금까지 지구에 살았던 모든 동물 중에서 가장 거대한 동물 중 하나예요. 대왕고래는 용각류 다음으로 그 어떤 공룡보다도 크답니다. 대왕고래의 심장은 작은 승용차 한 대만큼 커요. 완전히 자란 대왕고래는 오늘날 가장 큰 육지동물인 코끼리보다 30배나 더 무거워요. 대왕고래가 얼마나 크고 무거운지 상상이 되나요? 대왕고래를 사랑해야 하는 두 번째 이유. 대왕고래는 발견하기 무척 어려워요. 대왕고래는 넓고 깊은 바닷속에서 헤엄쳐 다녀요. 떼를 이루지 않고 혼자나 둘이서 다니기 때문에 사람들의 눈에 잘 띄지 않아요. 하지만 운이 좋다면 어디선가 대왕고래를 만날지도 몰라요. 캐나다의 북극 지역, 멕시코 바하칼리포르니아주 따뜻한 석호 등에서요. 석호란 바다 근처의 얕은 호수예요. 고래를 사랑하는 방법. 박물관에서 고래를 가까이 살펴보아요. 영국의 런던 자연사 박물관은 대왕고래의 뼈를 전시하고 있어요.
고래를 사랑해야 하는 세 번째 이유. 대왕고래는 배가 아름다운 노란빛이에요. 바닷속 대왕고래를 물 밖에서 보면 얼핏 푸른색처럼 보여요. 하지만 수면 위로 올라온 대왕고래의 진짜 색깔은 회색이에요. 대왕고래는 고래 중 피부가 가장 매끄러워요. 대왕고래가 너무 빨리 다녀서 조개류가 대왕고래에 달라붙지 못하기 때문이에요. 그런 대왕고래의 피부에 또 달라붙어 사는 식물이 있어요. 차가운 바다에서 사는 작고 노란 조류지요. 대왕고래의 배는 이 조류에 뒤덮여 노란색으로 보여요. 등과 배의 색이 달라서 특별해 보이지요. 대왕고래를 사랑해야 하는 네 번째 이유. 대왕고래는 바닷속에서 노래를 불러요. 대왕고래는 멀리 떨어져 있는 다른 고래에게 말하기 위해 소리를 내요. 이때 부르는 노래가 깊은 바닷속에서 수백 킬로미터 넘게 멀리 퍼져요. 대왕고래는 지구에서 가장 큰 소리로 노래를 불러요. 하지만 우리가 들을 수 있는 소리는 고래 노래의 일부분에 그친답니다. 고래를 사랑하는 방법. 고래의 노래를 들어봐요. 구글에서 웨일송을 검색하면 찾을 수 있어요. 고래를 사랑해야 하는 다섯 번째 이유. 대왕고래는 높이 솟는 분수를 만들어내요. 바다에서 대왕고래를 직접 보고 싶나요? 대왕고래가 만드는 물보라를 찾아보아요. 사실 대왕고래는 사람처럼 숨을 쉬기 위해 수면 위로 올라와요. 머리를 내밀고 머리에 난 두 구멍으로 숨을 쉬지요. 대왕고래가 뱉는 숨은 차가운 바다 공기와 만나 수증기로 변해요. 그래서 마치 물을 뿜는 것처럼 보이지요. 대왕고래가 다시 바다로 잠수하면 숨구멍이 닫혀서 바닷물이 헛바에 들어가지 않게 막아줘요. 고래를 사랑하는 방법. 고래를 자세히 잘 관찰해 보아요. 고래가 숨을 쉬는 장면은 무척 아름답지요.
고래를 사랑해야 하는 여섯 번째 이유. 대왕고래는 거대한 입을 가지고 있어요. 대왕고래는 세상에서 가장 크게 입을 벌려요. 먹이를 빨아들일 때 턱 주름을 펼치며 입을 부풀리지요. 반대로 목구멍은 아주 좁아서 작은 먹이만 삼킬 수 있어요. 대왕고래의 혀는 코끼리만큼 무거워요. 또 대왕고래는 이빨이 없고 사람의 손톱처럼 단단한 수염이 있어요. 이 수염은 대왕고래가 먹이만 걸러들이고 바닷물은 뱉도록 도와주지요. 고래를 사랑해야 하는 일곱 번째 이유. 대왕고래는 분홍색 먹이를 먹어요. 대왕고래가 주로 먹는 건 아주 작은 분홍색 크릴새우예요. 크릴새우는 클립보다 작고 엄청나게 많은 숫자로 떼를 지어 다녀요. 대왕고래는 크릴새우를 어떻게 찾을까요? 아직 아무도 몰라요. 일단 크릴새우를 찾으면 촘촘한 수염 사이로 수많은 크릴새우를 빨아들인 뒤 커다란 혀로 바닷물만 걸러 뱉어요. 고래를 사랑해야 하는 여덟 번째 이유. 대왕고래는 전 세계를 여행해요. 대왕고래는 크릴새우를 찾아 차가운 극지방으로 가요. 매일 4천만 마리의 새우를 먹으며 살을 찌워요. 그러다 먹이가 부족한 따뜻한 바다로 가면 아무것도 먹지 않고도 몇 달을 버티지요. 대왕고래는 따뜻한 적도 지역의 바다에서 새끼를 낳아요. 그리고 몇 달 뒤 새끼를 데리고 먹이가 풍부한 차가운 바다로 돌아가지요. 고래를 사랑하는 방법? 지구온난화를 막아주세요. 수온이 오르면 대왕고래의 먹이인 크릴새우가 없어져 버릴 거예요. 고래를 사랑해야 하는 아홉 번째 이유. 대왕고래는 아주 용감한 엄마예요. 대왕고래는 세상에서 가장 큰 새끼를 낳아요. 새끼고래는 따뜻한 바다에서 꼬리부터 태어나요. 어미와 붙어 지내고 어미의 젖을 먹으며 쑥쑥 자라난답니다. 어미 대왕고래는 새끼고래가 쉽게 숨을 쉬도록 아래에서 새끼를 받치며 수면 위로 올려줘요. 만약 천적인 범고래가 나타나면 새끼를 보호하기 위해 애쓴답니다.
고래를 사랑해야 하는 10번째 이유. 대왕고래는 힘겹게 살아가고 있어요. 옛날에는 대왕고래가 지금보다 훨씬 많았어요. 하지만 사람들이 자꾸 사냥해서 대왕고래가 사라질 위기에 처했지요. 고래 사냥은 오늘날 금지되었지만 여전히 대왕고래는 멸종 위기종이에요. 모든 고래가 안전히 살 수 있도록 도우려면 고래 사냥을 하지 말고 배나 낚싯줄에 고래가 다치거나 죽지 않도록 조심해요. 또한 바다를 깨끗하게 지켜야 해요. 고래의 생명은 우리에게 달렸어요. 고래를 사랑하는 방법. 고래 보호구역이 어딘지 찾아보고 전 세계의 해양 보호구역도 찾.